안녕하십니까, 컴배울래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셨습니까? 뒤에 보시다시피 지난 시간에 나무 상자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몇 개의 그 판때기, 예, 판때기를 나무 판을 여러 개 만들어서 이렇게 저렇게 조립을 해놨어요. 임시로 이제 그 컬러만 있는 material을 적용시켜서 이제 저 모양을 하고 있는데, 저기에 오늘은 이 판 하나하나를 이제 몇 개만 하면 되겠죠. 이 복사를 해서 사용한 거기 때문에 한 3개나 4개 정도만 이렇게 마크 심을 해가지고 칼질을 해가지고 이제 UV unwrap을 해서 평면으로 펼칠 다음에 거기에 이제 필요한 나무질 있는 이미지를 가져와서 거기에 입혀서, 종류가 판때기가 이제 여러 개니까 똑같은 이미지를 다 입히면 좀 식상하잖아요. 그래도 판때기 하나하나가 좀 다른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야 좀 그래도 그럴듯하죠. 뭐 다 다른 나무 쓸 수는 없지만 그래도 몇 개 가지고 이제 중복시킬 거기 때문에 자, 오늘은 이제 그걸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material 작업이 이제 완료가 되겠죠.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 3D viewport 상단 쪽에 있는 피벗 포인트나 아니면 뭐 스냅, 뭐 그 로컬이냐 뭐 월드냐 뭐 요런 거에 따라서 어떤 그 세팅 값에 따라서 우리가 모델링 하는데 굉장히 또 다양하게 변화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다음 시간부터 이제 처음으로 가서 뭔가 더 기초적인 부분을 조금 더 다루다가 다시 또 넘어와서 이제 우리가 주변에 있는 사물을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럼 여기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고! 예, 오늘의 결과물입니다. 그럭저럭 괜찮죠? 뭐 거의 뭐 3D 스캔이라고 해도 믿을 만한 정도의 퀄리티가 나왔어요. 지난 시간에는 이렇게 판때기 몇 개를 가지고 만들어서 단순하게 색만 입힌 상태에서 그걸 가지고 조립을 했습니다. 그죠? 이렇게 조립을 한 상태에서 종료를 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이렇게 이미지 매핑을 하려고, 자, 이건 제가 미리 한번 해봤어요. 이게 시간이 좀 걸리는 작업이기 때문에 이 강의 시간 짧은 시간에 하기에는 너무 벅차기 때문에 미리 만들어 놓고 제가 이거 몇 개만 가지고 또 이미지 매핑하는 방법을 또 알려드릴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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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같은 이미지가 하나도 없어요. 다 다릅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낱개로 해가지고 만들어서 조립을 한 겁니다. 이 뒤쪽을 보셔도 똑같아요. 여기 다른 곳을 봐도 여기도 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여기도 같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다 달라요. 이런 것 때문에 제가 낱개로 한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요건 또 다르죠, 느낌이. 이거는 전혀 이거하고는 또 다르게 한 거예요. 이건 그냥 단순한 박스예요. 그냥 단순한 박스를 단순한 박스에다가 그냥 이미지를 입힌 거예요. 근데 이미지를 입힌 게 이 전체에다가 그냥 하나로 입히면 이 이미지가 이렇게 정상적으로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이거 판때기 하나처럼 이걸 통으로 UV unwrap을 해가지고 이미지 매핑을 할 겁니다. 그냥 멀리서 보면은 두 개가 구분이 안 가죠, 그죠? 이렇게 보시면은 두 개가 구분이 안 갑니다. 자, 이렇게 멀리 볼게요. 자, 이 구분이 갑니까? 이 정도까지만 가도 구분이 안 가요. 이거나 이거나 별 차이가 없습니다. 이것보다 훨씬 더 적은 폴리곤으로 만들었고, 이거는 이제 저 멀리서 볼 때, 이건 조금 더 가까이, 이거보다 더 가까이 눈 바로 앞에서 볼 때는 이제 이거보다 좀 더 나은 퀄리티로 또 제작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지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옆에 보시면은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거 하나 하나 하나를 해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걸 조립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었죠. 요거는 요렇게 그냥 통으로, 이거 하나예요, 하나. 이거 하나처럼 얘도 그냥 하나입니다. 얘는 몇 개 조각으로 해서 만든 거고, 뭐 이거를 조립을 다 해놓고 매핑을 해도 되지만, 이런 조립 방식으로 하는 거는 미리 이렇게 만든 다음에 바로 여기다가 이미지 매핑을 한 다음에 그 이후에 이렇게 조립을 하셔도 관계가 없어요. 예, 그건 순서는 여러분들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저는 이제 강의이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순서를 지켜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 것 뿐이에요. 여기다 미리 다 한 다음에 이렇게 조립을 하셔도 됩니다. 시작을 해 볼게요. 자, 얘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를 선택을 해요. 탭키를 눌러서 add, 그 전에 얘 하나만 보이게 할게요. 자, 슬래시 키를 눌러서 얘 하나만 보이게. 왜냐하면 다른 것들은 작업에 방해가 되니까. 자, 이 상태에서 탭키를 눌러서 edit mode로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UV unwrap을 할 텐데, 그러면 이제 화면을 분할을 해야 돼요. 이쪽에 UV map을 보면서 해야 되니까. 자, 여기서 화면 분할하는 거는 라인 경계선 위에 요 모서리 쪽에 보고 요렇게 하면 옆으로 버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자, 여기는 자, 상단에서 여기 UV 에디터로 만듭니다. 지금 이거는 지난 시간에 얘가 UV unwrap을 한 상태라 그래요. 자, 다시 하겠습니다. 자, UV unwrap을 하려면은 이 엣지 선을 선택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여기 모드가 선 선택 모드에서만 가능합니다. 자, Shift 키 누르고 일단 이쪽 한쪽 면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택, Shift 키 누르고 선택, 아이고, 이쪽 게 선택되면 안 돼요. 얘가 선택돼야 됩니다. 얘 선택, 그 다음에 또 쭉 가서 얘 선택.
이 상태에서 Mark Seam을 해두겠습니다. Mark Seam. 다음에 여기서 다시 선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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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엣지 선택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Mark Seam, A 전체 선택. 자, 이거는 무시하세요. 새로 할 거예요. 자, UV에서 UV Unwrap. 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얘가 이렇게 펼쳐진 거예요. 자, 이 펼쳐진 데다가 이제 이미지를 갖다 입힐 건데, 먼저 여기 material 지금 파랑으로 돼 있죠. 그죠? 기본색 파랑. 여기 이미지를 먼저 입히겠습니다. 자, 여기서 베이스 컬러에 이렇게 눌러서 이미지 에디터. 그러면 이미지가 없기 때문에 이 상태가 되죠. 자, 여기서 오픈을 눌러 볼게요. 제가 만들어 놓은 이미지 매핑. 여러분들 이런 거 뭔가 좀 이상하게 보이죠? 다 얘네들이 다 세트예요, 세트. 기본으로는 이 이미지 하나만 가지고도 해도 되지만 이제 좀 더 입체적이고 그럴듯하게 만들려면 이런 것들이 추가로 들어가야 돼요. 자, 베이직, 여기 basic wood pan 해가지고 제가 이름을 나름대로 그냥 지은 거예요. 자, 얘를 선택해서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그럼 얘가 들어왔어요. 자, 이렇게 들어왔는데 여기 보시면은 나뭇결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저는 이렇게 가능하면 이렇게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계획 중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이 UV map을 이렇게 돌려줘야 돼요. 이 도면을 이렇게 돌려줘야 됩니다. 90도. 자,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위에 보시면은 점, 선, 면, 그리고 이거는 이제 UV 전체를 선택할 수 있는 모드예요. 자, 점을 선택하고 하면은 이 점을 가지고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편집할 때. 자, 나머지 이제 엣지는 똑같고 면이면은 그냥 바로 면이 선택이 돼요. 이렇게. 자, 저는 이 마지막 거 선택을 해서 얘들을 다 일단 한 바퀴 돌려줄게요. 얘는 그대로 둘 거예요. 얘는. 자, G, 이동키 G에서 여기다 일단 갖다 놓을게요. 얘도 확대할 겁니다. 자, 나머지 애들 이렇게 선택을 해, 아이고, 예, Shift 키 누르고 할게요. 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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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득 선택을 해서 얘네들을 90도 회전할 거예요. R키 회전 90도. 왼쪽에 지금 이미지 돌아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90. 자, 어때요? 지금 세로로 다시 이게 바뀌었죠, 이미지가. 자, G 해갖고 위치를 좀 이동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보시면은 네, 느낌이 오죠? 예, 평평한 거예요. 이렇게 평평한 건데 이미지가 올라가니까 조금 느낌이 살죠. 그죠? 만약에 얘네들을 S키 해가지고 이게 줄여주면은 상대적으로 매핑된 이미지는 커집니다. 그리고 얘를 키우면은 이미지가 이렇게 작아져요. 이렇게. 그럼 필요에 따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다 가능하면 그냥 맞출게요. 이렇게 실사이즈처럼 해서 이렇게. 요 정도만 해도 돼요. 이거 S 좀 더 줄일게요. S 이렇게 해서, 자, 여기 지금 끝나는데 여기가 끝나면 또 반복이 되기 때문에 G 해갖고 조금 내릴게요. G에서 자, 이렇게 하고, 만약에 얘를 선택해서 얘만 G에서 이런 이쪽 요 무늬가 좀 보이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하면 이쪽 면, 반대쪽 면이 아마 무늬가 보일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네, 얘가 이 뒤쪽 면이에요. 이 좁은 것들이 여기 윗면이에요. 옆면. 얘 좁은 데니까 신경 안 쓸게요. 그리고 여기 이제 옆면, 여기가 바로 얘네들이에요. 이게 선택을 해보면은, 아이고, 면 선택 모드로 해서 이렇게 선택해보면 얘가 선택이 돼요. 그죠? 자, 그래서 얘네 둘을 확대를 할 겁니다. 얘가 전체는 다 보이죠? 그러니까 그 중에서 얘네 둘만 선택을 해서 얘들도 확대할게요. S 쭉 해서 이렇게 G 해갖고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할게요. 여기 보시면은 좀 작아서 구분이 잘 안 가는데, 자, 얘네들도 이렇게 길게 돼 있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매핑을 했어요. 이렇게 매핑만 하면은 안 되고 얘네들이 이제 좀 더 사실적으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 좀 이미지를 더 추가를 해야 됩니다. 여기를 shade 모드로 갈 겁니다. Shade mode, shade editor mode. 자, 여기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이미지 한 장만 여기 딱 입혔어요. 그죠? 원래는 이 색상만 있었죠. 만약에 얘를 이렇게 떼면은 원래 색상만 나옵니다. 베이스 컬러 색상. 여기에 내가 이미지를 이렇게 입혔기 때문에 이런 이미지가 온 거예요. 자, 근데 우리는 이 이미지 말고 여기 뭐 roughness 또는 뭐 노멀에도 이제 얘와 유사한 이미지, 얘를 이미지 가지고 별도로 또 제작한 이미지가 있어요. 그 이미지 맵이, 이게 바로 이제 이미지 맵이라고 하는데 그 이미지 맵을 한번 여기 불러오겠습니다. 하나씩 불러오는 것보다는 얘 지우고 얘도 다 포함해서 가져올 거예요. 얘는 지우고 얘를 선택한 다음에 Control Shift T 하면은 얘와 연관된 애들을 한꺼번에 다 불러올 수가 있어요. 요거는 여러분들 지금은 이해가 안 가겠지만 나중에 공부해 보세요. 자, 여기서 고를 겁니다. 이걸 쓸 건 아니에요. 이건 나중에 제가 쓰려고 해 놓은 거예요. 자, 이 이미지예요. 여기 보시면은 basic wood pan original, 이게 이제 원래 색상만 있는 거, 여기 이미지만 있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height map 이런 거 있는데, 요건 뭐냐 하면 이 이미지로 인해 가지고 만약에 그 면이 잘게 쪼개져 있다면은 이 하얀색 부분은 면이 돌출이 이렇게 위로 올라와요. 돌출이 돼요. 이 검은색 부분은 아래로 내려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울퉁불퉁해집니다. 어떤 그런 원리예요. 요거는 이제 메탈릭. 만약에 흰색이면은 메탈이고 여기 검은색 부분이 있으면 메탈이 아닌 거기 때문에 이제 수치로 입력을 해도 되지만 이렇게 이미지로 직접 해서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요거 노멀 맵 가장 흔하게 쓰이는 거예요. 얘하고 얘하고는 아마 필수로 써도 돼요. 다른 애들 없어도 얘하고 얘하고 둘은 꼭 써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노멀 맵이라고 하는데 이건 뭐냐면 노멀의 방향에 따라서 그 그림자를 이제 가상의 그림자를 제가 생성을 해요. 그래서 그림자 때문에 좀 더 입체감으로 보이게 하는 거예요. 실제는 평평한 면인데 마치 모델링을 그렇게 한 것처럼. 근데 얘를 막 극대화시키고 수치를 뭐 최대치 만들고 그러면 좀 왜곡이 되고 그러니까 자주 접하시다 보면 이제 이해가 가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하나, shift 키 누르고 둘, 셋, 넷 다 할게요. 그냥 얘는 없어도 사실 얘 없을게요. 얘는 없어도 될, 아니다. 여기가 없어도 height map이 없어도 될, height map이 없어도 돼요. 자, 그래서 얘 세 개만 불러오겠습니다. 그러면 딱 불러오면 이렇게 자동으로 연결을 쫙 시켜줘요. 이렇게. 처음에는 요 이미지 기본 베이스 이미지 여기 하나만 왔었잖아요. 얘네들이 하는 역할이 있어요. 여기서 얘는 이미지에서 베이스 컬러 들어가고, 여기 베이스 컬러가 얘 이미지가 들어오니까 이게 없어져 버렸잖아요. 얘를 띄면은 이렇게 색깔이 나타나고 여기 없어지죠. 자, 얘를 이렇게 가요. 얘가 이제 노드라고 그래요. 노드. 노드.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메탈릭이라는 게 있어요. 메탈릭. 여기는 RGB 칼라로 이렇게 돼 있지만 나머지 것들은 실제 칼라가 아닌 어떤 그 음영, 그러니까 칼라가 아닌 다른 이 흑과 백 내지는 뭐 색상이 없는 무채 그런 용도로 쓸 때 non color, 이게 칼라를 쓸 게 아니라 이런 데이터 쓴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메탈릭이 아까 하얀 거 있었죠. 그 애가 여기 메탈릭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조절을 할 수 없어요. 이미 이미지가 이미 바뀌었기 때문에. 만약에 얘를 뺀다면은 여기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메탈이냐 메탈이 아니냐. 그래서 저는 이건 메탈이 아니니까 그래서 이미지로 했어요. 이렇게 해서 메탈에다가 딱, 네, 그러면 이렇게 돼요.
여기 이제 normal이에요. Normal. 아까 설명했었지? 그림자를 집어넣어 가지고 마치 울퉁불퉁한 것처럼 여기 normal map이 들어갔고, 얘는 칼라를 통해서 여기 normal map 노드를 하나를 통해서 여기서 다시 여기 normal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normal에서 이제 strength 강도를 조절할 수도 있는데 여기 요게 그거예요. 자, 여기 조명이 있어야 돼요. 여기는 보려면은. 자, 이 상태에서 object mode 가서 해갖고 가야 되나? 여기 강도를 이렇게 보이시나요? 마치 울퉁불퉁한 것처럼 보이죠? 실제로 얘는 평평한 면이에요. 그냥 아무 면, mesh가 쪼개져 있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울퉁불퉁하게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거를 이미지로 이렇게 normal map으로, 여러분들 normal map은 꼭 기억하십시오. 이런 식으로 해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실제 가보면은 여기 조명이 너무 이쪽에 세니까 지금 그런데, 원래 가면은 마치 그냥 그죠? 나무 같잖아요, 직접. 자, 이렇게 이런 것들이 이제 나중에 또 나중에 반복하면서 천천히 알게 될 거예요. 이런 건 세트예요. 이렇게 texture coordinate에서 여기서 mapping에서 여기서 수치를 조정할 수도 있고, 뭐 크기를 여기서 크기를 조정할 수도 있고, 이거 1로 맞출게요. 이게 로테이션도 할 수 있고, X축으로 Y축으로 이렇게 회전도 할 수 있고, 여기 보시면은 자, 이것도 0으로 그냥 둘게요. 엔터. 자, 이런 용도로 쓰는 게 이제 shader editor예요. Shader editor. 자, 지금은 자세한 설명을 드릴 수 없기 때문에 시간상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 하나하나에서 이걸 제가 이런 거를 종류를 세 개를 만든 거예요. 이거 하나 만드는 거랑 똑같은 방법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슬래시키 눌러서 다 보이게 하고, 다른 거 하나 할 시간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이번엔 얘를 하는 방법을 이제 해보겠습니다. 얘는 통으로 돼 있어서 전체가 다 선택이 되죠. 그죠? 얘는 이렇게 만들어서 이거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조립하면 되는 겁니다. 그냥. 자, 얘는 edit mode 가서 탭키 눌러서 edit mode로 쫙 갑니다. 그 다음에 얘도 지금 현재, 자, 얘도 마찬가지 UV unwrap을 해야 돼요. 전체를 다 자를 겁니다. 자, 엣지 선택 모드 2번에서 2번, 그 다음에 엣지를 선택할 겁니다. Shift 키 누르고, 자, 이쪽 면, 면, 면 하나씩 다 자를게요. 그냥 누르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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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우스 오른쪽 버튼 mark seam. 자, 이렇게 잘랐어요. 이쪽도 잘라 줄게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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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우스 오른쪽 버튼 mark seam.
자, 이렇게 해서 이제 A에서 전체 다 선택하고 UV unwrap 하면 여기 shader editor가 아니라 UV 에디터로 보면은 이렇게 싹 잘라졌어요. 그죠? 근데 이 사이즈가 얘는 이렇게 길은데 여기 이렇게 길은 놈이 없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다 바꿔줘야 돼요. 이 면 사이즈로. 일단은 얘네들은 옆으로 좀 치워놨다 갈게요. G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치워놓고 필요한 애들만 여기 갖다 계속 맞춰 볼게요. 자, 일단은 얘도 이미지를 하나 집어넣을게요. 지금은 색만 들어가 있는 material인데 여기다 여기 base color에 이미지 텍스처를 집어넣겠습니다. 그리고 이미지를 불러올게요. 여기서 제가 특별하게 제작해 놓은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그림상으로 이렇게 제가 나눠 놨어요. 이렇게 쪼개 놨습니다. 이렇게 통판 wood, 통판 wood. 얘는 다른 거예요. 자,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만 메탈도 불러올까요? 얘도 혹시 얘들만 하고 올게요. 얘들 세 개만 불러올게요. 그냥 세 개만 가져오겠습니다. 오픈. 아니, 지금은 여기 하나만 불러와야 되는데 다 불러왔네. 하나만, 어차피 하나만 불러왔어요. 그러니까 shader editor에서 세 개 불러와야 돼. 제가 잠시 착각을 했어요. 자, 여기에는 이 도면이 여기 없기 때문에 지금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이미지 여기 불러온 걸로만 여기 온 겁니다. 여기서 면 선택 모드를 하고 이 면을 딱 선택해 볼게요. 자, 보면은 이 면을 선택하니까 얘가 선택이 돼요. 그 많은 애들 중에 만약에 그냥 A 하면 여기 다 보이죠, 그죠? 이 중에 얘를 선택하니까 얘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이쪽으로 옮기겠습니다. G 해가지고 옆으로 쫙 이동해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라인이 경계선이죠. 판이 없는 그 부분이 여기 생긴 거예요. 그래서 얘는 지금 옆으로 길게 늘리기만 하면 돼요. G 해가지고 얘를 G 해서 여기다 딱 맞추고 이렇게 선택을 해서 G 해갖고 이쪽으로 쫙 Y, X축이죠. X축으로 쫙 이동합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갈게요. 그리고 또 아래쪽으로 G, Y 이렇게. 자, 보세요. 지금 여기는 이렇게 해서 제대로 정상적으로 나오는데 다른 데는 보세요. 얘네들이 지금 아직 UV를 정리를 안 했기 때문에 이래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반대쪽 가가지고 또 얘를 클릭을 딱 합니다. 그러면 얘가 얘예요. 그럼 마찬가지 얘도 이쪽으로 끌고 오면 되겠죠. G 해갖고 이렇게 끌고 오는데, 자, 보세요. 이번에는 얘는 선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럼 얘가 잘못됐다는 얘기예요. 얘를 돌려야 돼요. R 해서 이렇게 해서 90도 회전, 엔터. 자, 근데 얘를 옮겨보면 됐죠, 이제 정상적으로. 자, 여기다가 딱 맞추고 이렇게 선택을 해서 G 해가지고 이 끝으로 이 상태에서 선택을 하고 G 키 누르고 이동하는데 X축으로 이동할게요. X축으로 이렇게. 자, 이쪽 선택해서 이번에는 G 해갖고 Y축으로 Y 이렇게. 자, 만약에 얘를 S 확대를 한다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죠? 막 반복이 돼요, 그죠? 자, 얘를 이렇게 줄이면은 판때기가 엄청 커지죠. 그래서 거의 여기에 맞게 그냥 하시는 게 좋아요. 보면서 하면 돼요. 그래서 옆에 있는 거하고 가능하면 이것도 옆에 있는 거하고 맞춰야 되니까 옆에 것도 해볼게요. 자, 요거 하나만 더 해보고 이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죠. 자, 이번에 이 옆에 거 해볼게요. 선택. 그러면 얘예요. 그럼 얘를 이렇게, 아이고, 선택을 하고 G키 눌러서 얘로 이렇게 이동해 볼게요. 자, 정상적으로 보이네요. 그죠? 가로로 맞으니까 얘를 여기서 일단 확대를 좀 할게요. 그냥 S 해갖고 이렇게, 자, 하고 G 해갖고 여기다가 딱 맞추고 이쪽만 늘리면 될 것 같아요. G X축으로 이렇게 이 끝에까지 가면 여기 검은색이 나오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맞추겠습니다. 그럼 얘하고 거의 비슷하게 떨어졌죠. 이렇게 여기하고 비슷하게 떨어졌어요. 아, 조금 이 좁은 면이 좀 위로 올라갔네요. 그래서 얘를 G 해가지고 거의 비슷하게 맞았죠. 딱 못 맞춰요. 이렇게 해서 비슷하게 떨어졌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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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줘야 됩니다. 하나만 만들면 나머지는 이제 막 복사해서 쓰고 막 이렇게 하면 되니까, 이렇게 단순한 박스도 이런 식으로 해서 실제 박스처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자, 얘는 이제 방법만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걸 다 하게 되면 시간이 많이 걸려서 이것만 해도 시간이 많이 흘러갔을 것 같은데, 아까 여기 더 입체적으로 하는 거는 shade editing에서 하시면 돼요. 똑같은 방법으로 얘하고 얘하고 메탈 여기까지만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자동으로 딱 입혀집니다. 아니면 이거 하나하나 꺼내 갖고 이렇게 다 연결을 시켜야 돼야 되는데, 쉽게 그냥 얘가 어디에 들어가는 것만 알면 되잖아요. 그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여기 메탈릭은 이렇게 메탈로 가고, base color는 base color로 가고, diffuse라고도 써져 있, diffuse 여기 만들기에 따라서 여기 normal은 normal map 노드 하나 추가해서 그 노드를 통과해서 이렇게 normal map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까 저기 표면이 mesh가 잘게 잘라져 있으면은 그 displacement map을 사용하면 여기하고 연결합니다. 여기다가 displacement map을 하나 해서 이렇게 연결하면 실제로 걔가 울퉁불퉁해져요.
자, 그런 방법으로 쓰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얘는, 자, 근데 너무 막 금속성이 나네요. 그죠? 이게 지금 뭐 맵을 좀 너무 잘못 가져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맵을 자르고 메탈릭 맵을 자르고 메탈이, 아, 이게 여기가 지금 조명이 없는 데라 그러네요. roughness를 좀 많이 가고 여기 조명이 없어서 그래요. 조명 들어가면 달라집니다. 아까 그건 텍스처만 보였던 거고, 여기에 노멀의 스트렝스를 이렇게 더 주면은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얘네들은 합칠게요. 여기 경계선에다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서 join area하고 이쪽으로 할 거냐 이쪽으로 할 거냐 이렇게 하나 합쳐졌죠. 그렇게 만들어진 게 바로 이겁니다. 아까도 보여드렸지만은 이렇게 됐어요. 이거는 판 하나하나를 만드는 거고, 얘는 그냥 통으로 만들어서 이미지를 써가지고 마치 한 것처럼 쑥쑥 들어가 보이죠. 막 이게 다 노멀 맵이 들어가서 그래요. 자, 이렇게 나무 상자를 한번 여러분들도 함께 만들어 봤는데, 제가 설명이 시간 관계상 설명을 좀 짧게 드린 부분도 있긴 있는데, 그거를 만약에 한 번에 이해가 안 가면은 반복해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나무 박스 만들기 모델링에서 매핑까지 오늘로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